네, 여러분과 함께 자동차와 함께하는 레이아웃캐슬입니다. 오늘은 BMW에서 가장 아름다운 스포츠 세단인 8 시리즈를 소개하겠습니다. 20년 동안 보고 싶어서 기다렸던 분들은 이제 마음껏 타도 좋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이 선망했던 드림 카를 현실로 왔다는 이야기죠. 스포츠 세단에서 안정감과 묵직함은 정면 디자인의 필수죠. 그래야 빠른 고성능 스피드를 실현할 수 있어요. 헤드라이트는 입체적이에요. 주간등을 선으로 표현했음에도 빛이 선명하네요. 휠이랑 같이 비교하면 조화가 절묘하게 잘 어울려요. 큰 오각형과 작은 오각형을 하나로 합친 휠 디자인 황금 비율이 매력이 있어요. 실물로 측면을 보면 차가 커 보이는 느낌이에요. 8 시리즈를 상징하는 측면 디자인은 10년 후에도 그대로 계승할 것 같아요. 더 칭찬할 부분은 뒤태에 있어요. 더 센 인상에 곡선을 풍족하게 사용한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디자인은 구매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하죠. 정면보다 뒤태를 더 많이 알렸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측면에서 연상하는 차량 보니까 마세라티의 콰트로포르테와 닮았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우아한 볼륨감이 압도적으로 예뻐요. 그리고 가격대가 8 시리즈가 더 저렴해서 이 차를 선택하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 창문 없는 도어는 스포츠카부터 시작했죠. 문을 닫으니까 무드등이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네요. 야간 운전할 때 빛을 발휘합니다. 이제는 로고를 가려도 BMW 인테리어로 자리 잡았어요. 묵직한 핸들은 BMW의 자랑이죠. 핸들의 열선 버튼을 들어간 센스, 친절해요. 아날로그보다 시야가 더욱 좋아진 지금 계기판 움직임이 더 부드러워요. 핸들을 다시 잡으니 짜릿한 드라이빙 맛 느낄 것 같아요. 다른 모델은 몰라도 8 시리즈만큼은 센터페시아 세련미를 주고 있어요. 다른 모델에도 진작에 이렇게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들어요. 스와로브스키 보석 브랜드와 합작으로 만든 자동 변속기는 극찬입니다. 조그만 사이즈의 팔자 조명이 시선에 확 끌렸네요. 여러분이 갖고 싶게 하는 디자인, BMW 스스로 칭찬을 느끼는 디자인을 갖춘 신형 8 시리즈를 레이아웃 기술이 강력 추천합니다. 빠른 속도로 꿈의 현실로 이어지는 드라이빙, 8 시리즈와 함께합니다. 여러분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